박양, 김양, 그리고 양양.
있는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왜 내 눈앞에 나타나? 왜 네가 자꾸 나타나?
의자. 야심한 밤, 요상한 수업이 시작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뭐가 필요해서 왔습니까?
아, 선생님, 저는 딱 소리를
딱 소리요? 아니면 이 소리?
고스톱을 치는 게 아니고요. 딱 소리만 하고 싶어요, 저는.
알겠습니다. 일단 한번 해보십시오.
네.
어? 어? 어느 정도 했는데? 약간 소리가 시원찮긴 한데.
그치?
아, 자, 있으면 이런 식으로 착착.
내가 맨날 이래. 어. Let's get it, get it, get it!
일단 이것은 수평이 중요합니다. 수평. 이렇게 이렇게 하면 당연히 근데 수평으로 확실히 끝까지.
어, 뭔가 자세처럼 뭔가 힘을 세게 주는 게 아니구나.
그쵸. 수평을 유지를 해야 됩니다.
아.
유지해서 정확한 곳에. 그쵸. 근데 정확한 곳에 지금 방금 여기 할래 했는데 여기 떨어졌어. 지금 한, 한 곳에. 이러면 안 됩니다. 자, 한번 해보십시오.
그쵸. 너 미친 기타 강사야. 미쳤다.
이건 너무 기본 중에 기본인데 당연히 이렇게 세워서 하면은 이렇게 하죠.
몰랐어. 와.
수평을 이렇게 맞춰 땅과 화투와의 물아일체 경지에 맞춰서.
아, 네. 선생님. 죄송해요. 잠깐 의심했어요. 선생님.
그쵸? 소리가 나보다 좀 잘 쳐. 아, 잘 쳐.
언니, 진짜 이거 나는 오래 걸릴 줄 알았어. 어, 너무 감동받았어, 진짜로 지금.
끝났어? 그래요.
진짜 너무 힘들었거든요, 고등학교 때. 그러니까 수능 공부도 안 하고 진짜 고스톱만 쳤거든요.
어, 그래요.
스스로 너무 자괴감이 들었어요. 아, 왜 나는 이거 못하지?
우리 한, 한 곳에.
그 뒤집는 기술도 좀 배우고 싶어요.
응.
저는 맨날 어떻게 하냐면
이 켤리는 거. 켤리는 거 너무 마음에 안 들어.
<laughs>
싹 긁고 와서 여기서
소리 뭐야? 언니 그냥 고스톱 에이에스엠알 한번 해봐.
그러니까
<laughs> 진짜 너무 잘할 것 같아. 이렇게 지문을 이용해서
이거
자연스럽다. 너무 자연스러워. 어, 선생님 진짜.
이거 아닌데.
드디어.
안녕하세요.
아, 보드게임 하고 계셨네요.
아, 네. 그 K보드 게임이라고.
안녕하세요. 저는 이지다입니다. 좀 view를 보고 싶어가지고 연락드렸어요.
아, 어떡하지?
어떻게 하고 계세요?
뷰가.
뷰 지금 좀 밤이 다 돼가지고 자는 분위기인데 이제.
했어.
넓으니까 엄청 쾌적해.
야, 이거 너무 좋아.
엄청 진짜 엄청 넓어.
엄청 넓어.
응.
진짜.
엄청 넓어.
저건 진짜 내 집 마련, 진짜.
<laughs> 그러니까 여기 밀소금 다 자도 돼.
이번 캠핑 이름이 어떻게 돼요?
아직 안 채.
몰라, 아까, 아까 너한테 아이디어 물어보려고 그랬지, 딱.
너가 너가 말해주라.
지금 네가 말하는 그거 그대로 지금 제목할게.
네, 죄송한데 지, 저는 지금 거기가 어딘지도 몰라요.
그니까, 아,
여기 여기 양양.
양양?
어.
어.
양양에서 냠냠.
같이 자기 힘들지.
행복해 보여.
캠핑 너무 좋다. 근데 진짜 수린섬 생각나지 않아?
응.
시작.
하늘에 난리 아들 난리 하늘에 또 난리.
심지어 안에 텐트, 텐트 색깔 비슷.
그니까 그것 때문에 그래, 나도.
응. 야, 왜 이렇게 자꾸 눈을 감아.
응? <laughs> 졸리니까. 안 졸려?
아, 수업 너무 열심히 받았구나.
어, 아니, 그, 나 지금, 나 지금 오른쪽 팔을 못 써, 이제 진짜로.
선생님이 잘 가르쳐 주셨어?
지금 근육통 왔어.
아, 선생님, 진짜? 선생님이 잘 가르쳐 주셨어?
조금 재수없긴 한데, 잘 가르치긴 해.
아, 그래?
응.
원래 잘 가르치는 사람들이 짜, 싸가지가 없잖아.
어, 어떻게 알아?
나도 그 사람한테 배웠어.
어, 언니, 그 언니는 그때 그걸 배웠지? 그 싸가지.
이러면 안 됩니다.
잘 자.
응.
그렇게 네 시간이 흐르고 텐트를 딱 여니까 이제 어슴푸레 해가 올라오는 그런 시간이었어요.
Darling, I know it's hard to let go. Soon I will hold you again. Longer days when I'm away, but we'll both pretend to be bold. Darling, I've never been.
해 떴다 밝아졌는데? 당연히 밝지.
맞아, 우리가 해주려고 했는데 어, 해가 안 떠가지고.
아, 제가 처음으로 은영 선생님한테 전달해드렸어요. 이거 양양에서 이름 생각나가지고.
영양 만점 양양.
그 왜?
박양, 김양, 그리고 양양.
어, 막
어, 이거 괜찮다.
너무 귀여워.
그렇죠.
박양, 김양, 그리고 양양.
역시 서원이 대단하다. 아이디어 뱅크야.
내가 했어.
어, 서원이 아이디어.
너가 읽는 척 하면서.
일출 보여주기로 했는데 해가 뜨기는, 뜨는 과정만 봐, 보여줬네. 해가 보이려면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 뜨고 있어. 걱정 마. 적어도 저기에 있는 건 아니야. 해가 자꾸 저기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해가 안 보이는 거라고. 저기 있잖아? 그럼 이거보다 훨씬 밝아. 엄청 밝아. Do you know what I mean?
일출을 보러 동해를 많이 와봤었어요. 근데 매번 못 봤거든요. <laughs> 날이 흐려서. 그래서 그런 줄 알았어요. 너무 밝았거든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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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보여? 지평선 저쪽에 빨간 선 보이지? <laughs> 저거야, 저거. 저기 계속 보고 있으면은 저기서 이제 올라온다. 어떻게 저기서 올라오냐고? 잘. 해가 있다니까. <gasps> 봤지? 내가 말했지?
오, 쩐다.
야, 사진 찍자. 와, 진짜 예쁘다.
역시 언니 쩐다.
와! 야, 진짜 너무 예쁘다. 야, 이거 너한테, 너 쪽으로.
응. 미쳤는데? 너무 예쁘다. 와, 진짜 근데 진짜 쩐다.
처음에는 이제 저렇게 쳐다볼 수가 있어. 근데 점점 위로 올라올수록 그냥 그 현실 아침 해 있지. <laughs> 진짜 무드 일도 없고 <laughs> 그렇게 변한다. 신기하게. 이제 그 윤슬 보이지?
응.
이 정도면 중천이다.
저 진짜 강릉에서 동해에서 이렇게 일출 보는 거 너무 처음이에요.
진짜?
응.
일출이 처음이야?
동해에서.
어.
너무 예쁘고 다음에 제가 자식을 낳는다면 이름은 김일출. 농담이에요.
아, 안 웃어주니까 농담이에요.
두 시간이 흐르고.
다들 철수하는데? 우리처럼, 어, 우리처럼 이렇게 여유로운 사람이 없.
그 스프고 나발이고 그냥 철수. 김철수! 야, 김철!
배고파요. 밥 먹으면 안 돼요, 밥?
나는 근데 카페 가고 싶어, 그냥.
아니, 밥은 먹고 가야지, 카페는. 그게 국룰 아니야? 무슨 밥도 안 먹고 카페를 가자 그래.
근데 그럼 밥은 뭐 먹을 건데?
섭국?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여기서 섭국 섭국 거려가지고 섭국이 먹고 싶네.
나 아침부터 그렇게 헤비한
섭국 안 먹으면 섭섭해.
농담이에요.
찐 사람이 커피 사기. 하나, 둘, 셋. 아, 뭐가?
<laughs> 왜 안 해? 둘, 둘.
하나, 둘, 셋. 아, 야! 야!
언니가 졌다. 밥 사!
아니!
밥 사, 이 사람아. 밥 사!
아니, 네가 저기 먼저 했잖아.
밥 사라! 밥 사라고. 언니가 밥 산다.
호. 호. 어때?
정말 언니 좀 빨리 먹어. 빨리. 아니, 빨리, 빨리. 아니, 지금 빨리. 아, 장난 아니야. 그, 아니, 지금 찍, 찍, 찍는 게 문제가 아니야. 빨리 먹어, 빨리.
캠핑을 굳이 왜 갈까? 사람들이. 사실 좀 피곤한 일이긴 하잖아요. 매번 어디를 가야 되고 거기다가 집을 짓고 심지어 밥까지 해먹고 하다 보면은 시간이 훌쩍훌쩍 금방 지나간단 말이죠. 근데 이게 또 묘하게 야외에서 시원한 공기 그리고 또 눈으로 예쁜 풍경을 담고 하는 게 그냥 절로 아 좋다 라고 말이 나오긴 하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좀 지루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웬걸? 뭐만 하면은 뭐 해가 져 있고 <laughs> 뭐만 하면 잠잘 시간이고 이 첫 캠핑을 다녀온 이후로 주변 친구들한테 캠핑 가자고도 되게 많이 말했어요. 너무 좋았던 기억이어가지고. 전 솔직히 말하면 눈이 한 무릎까지 쌓인 데서 캠핑해보고 싶어요.
이유가 뭐야?
그냥 저 눈이 좋아서. 저 겨울 좋아해요.
바로 싫어하게 될 거야.
두 시간이 흘렀습니다. 두 시간이 흘렀어요. 두 시간이 흘렀지 뭐예요? 아따, 두 시간 흘러버렸어요?
경상도?
두 시간 흘렀는데, 얘.
<laughs>
<laughs>
이거 웃긴데?